미스터트롯 출신 트로트 가수 김수찬이 금전적인 이유로 군 복무를 하게 됐다고 밝혀 논란입니다. 삼 년 동안 활동하면서 소속사로부터 정산받은 금액은 영 원이며 활동을 할수록 빚만 늘어가면서 소속사 뮤직케이에 갚아야 할 빚이 이억 원이 넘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수찬이 인스타그램에 지금까지 가수 활동을 하면서 번 돈은 영 원이며 빚만 이억 원이 생겼다며 모든 걸 내려놓고 군 복무를 시작하게 됐다고 폭로했습니다. 이어 본인 인스타 계정을 소속사가 관리하기 때문에 글이 내려갈 수도 있을 거라고 우려했는데요. 김수찬 말대로 해당 글은 현재 삭제된 상태입니다. 김수찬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광고, 방송, 행사의 급을 따지지 않고 여기저기 출연하며 소처럼 일하는 거로 유명했습니다. 팬들은 이미 쎄한 분위기를 조금씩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스태프 인건비를 김수찬 사비로 줬다는 썰이 나돌았고 평소에도 행사 단가를 안 가리고 다 다닌다고 입버릇처럼 말해왔다고 합니다. 무대 의상에 비즈를 달았더니 정산이 마이너스가 됐다며 의상 때문에 정산을 못 받아서 메꾸려면 열심히 일해야 된다고 여러 번 언급했다는 김수찬. 쿠팡에서 즉석식품을 대량으로 싸게 산다고 할 때는 검소해서 그런 줄로만 알았는데 진짜로 돈이 없어서 그런 것이란 사실에 팬들은 충격받은 모습입니다. 김수찬 소속사 뮤직케이는 예전에도 홍진영과 전속계약 분쟁에 휩싸인 적이 있는 곳인데요. 홍진영은 소속사가 건강 악화에도 무리한 스케줄을 강행했으며 자신이 모르는 이면계약, 불투명한 정산 시스템이 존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뮤직케이 측은 김수찬이 한 푼도 정산받지 못했다는 주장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